생리통 고민 이지엔육이브가 도움이 될까요? 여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그 끔찍한 생리통. 생리통은 여성분들에게 흔한 증상이지만 정말 힘들고 불편한 경험이죠. 심한 경우에는 일상생활을 하기조차 힘들 정도로 통증이 심해져서 정신없이 뒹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이지엔육이브를 소개하려고 해요. 이지엔육이브, 뭘까? 이지엔육이브는 두통, 치통, 생리통 등 다양한 통증 완화에 효과적인 일반의약품이에요. 특히 생리통으로 고생하는 여성들에게 생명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이지엔육이브 성분과 효과 알아보기. 핵심 성분인 이부프로펜과 파마브롬은 각각 소염 진통 효과와 이뇨 효과를 통해 생리통과 부종을 효과적으로 완화해줘요. 핵심 성분 이부프로펜, 소염 진통 효과를 통해 생리통을 완화해줘요. 이파마브롬, 이뇨 효과를 통해 생리기간 동안 발생하는 부종을 감소시켜줘요. 이. 주요 효과. 일생리통 완화, 자궁, 근육의 수축을 완화하고 통증을 줄여줘요. 이. 부종 감소, 체내 수분 축적을 감소시켜 붓기를 줄여줘요. 세발열 및 오한 감소, 해열 효과를 통해 발열 및 오한 증상을 완화해줘요. 이지엔육이브의 복용법. 성인 일 회 십이 캡슐, 일일 십삼 회 복용, 복용 간격 최소 네 시간 이상. 이지엔육이브의 부작용. 하나. 위장장애, 속쓰림, 위통, 메스꺼움, 설사가 나타날 수 있어요. 둘. 두통, 어지러움, 두통이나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 셋. 피부 발진, 가려움증, 피부에 발진이나 가려움증이 일어나기도 해요. 넷. 알레르기 반응, 호흡곤란과 붓기 등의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 보이기도 해요. 이지엔육이브 누구에게나 추천해요. 심한 생리통으로 고통받는 여성분, 생리기간 동안 부종이 심한 여성분, 빠르고 효과적인 생리통 완화제를 찾는 여성분, 안전하고 효과적인 일반의약품을 찾는 여성분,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다른 방법. 첫째, 규칙적인 운동. 걷기, 달리기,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통증 완화에 도움이 돼요. 둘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생리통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명상, 요가, 심호흡 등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좋아요. 셋째, 따뜻한 물찜질. 하복부에 따뜻한 물찜질을 하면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넷째, 식이요법. 생리 전후에는 과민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음식을 피하고 과일, 채소, 통곡물 등 영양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이지엔육 이브 주의해야 할 점은 임신부 또는 수유부는 다른 약을 복용하는 경우 상호작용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해요. 부작용이 나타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해요. 이지엔육 이브는 생리통 완화에 효과적인 일반 의약품이지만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복용 전에 주의사항을 꼼꼼히 읽고 부작용이 나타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해요. 생리통으로 고생하는 여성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건강한 생리 기간을 보내세요.